어, 크게 네 가지로 나눠봤어요. 이 방식들이 여러 가지가 있고, 그리고 보통 어, 이제 첫째로 그 full 쓰리디 방식 디지털 휴먼이 어, 이라는 거는 그냥 가장 그 전통적인 프로세스죠. 어, 좋은 렌더링과 좋은 품질을 가지고 어, 리얼한 휴먼을 보통 이제 수많은 사람들이 이제 달라붙어서 어, 프로젝트를 하는 거죠. full 쓰리디 방식으로 했을 때 가장 큰 문제는 비싸죠. 너무너무 비쌉니다. VTuber는 조금 왜 앞에 거랑 좀 다르게 봤냐면 투디 이미지를 가지고 일러스트를 쪼개서 어, 그걸 rigging을 해서 어, 컨텐츠를 하거나 아니면 그 이세계 아이돌이나 소녀 유니버스처럼 어, full 쓰리디로 하는 방식이 있는데, 그래서 VTuber의 가장 큰 특징은 유저들이 관대하다는 거예요. 관대하다는 거예요. 버튜버는 제일 이제 중요한 게 그 사람과의, 사람과의 인터랙션과 교감.